안녕하세요. 3월 삼다수 임영웅 달력이 도착했네요. 깨끗하고 상큼한 이미지가 돋보이네요. 내일이 광고 영상이 뜨는 날인데 아무래도 2024 봄은 임영웅과 함께 오겠네요. 올해 임영웅은 국민 가수면서 최고의 가수임을 기록과 수치로 보여줄 것 같은데요. 그 기록들을 정리해 보는데 4월, 5월쯤 되면 임영웅의 대기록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어요. 설레임과 더불어 더 힘써 보자는 마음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임영웅 멜론 다이아 클럽 벽도 넘는다. 100억 스트리밍 임박했다. 제가 기사 제목을 수집하느라 예전 기사로 작성한 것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가수 임영웅이 멜론 누적 스트리밍 94억 회를 돌파했다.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멜론에서 누적 94억 304회를 기록 중인데요. 18일 만에 자그마치 1억 회가 추가되는 놀라운 행보로 다이아 클럽 입성을 눈앞에 두었습니다. 작년 10월 84억 회 돌파 후 역대 2위. 현재 다이아 클럽은 BTS가 유일한데 5월 상암 콘서트 전에 달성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생기네요. 유튜브 제왕 임영웅 구독자 수 160만 명 돌파. 매일매일이 기록 경신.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 지난 15일 기준 구독자 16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지난 2월 5일 구독자 159만 명을 달성한 후 39일 만에 1만 명을 추가하면서 기록 경신을 한 것입니다. 영웅시대는 유튜브, SNS, 팬 카페를 통해서 활발하게 소통하며 끈끈하게 관계 유지를 하는데요. 2011년 12월 2일 개설 이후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000만 뷰 영상만 80개, 쇼츠 채널도 누적 조회수가 1억 뷰를 넘어섰네요. 개미지옥이라고 불릴 만큼 한번 클릭하면 헤어나올 수 없는 임영웅의 화수분 매력이 넘쳐납니다. 넘사벽 아티스트 임영웅, 아버지 뮤비 1900만 뷰 달성, 이젠 2000만 뷰 눈앞이지요. 인트로부터 가슴을 파고든 맑은 피아노 소리는 아들의 입장에서 추억 속 어린 시절의 모습을 떠올리게 되네요. 늘 부족하고 후회되는 시간입니다. 모래알갱이 두오 다이아와 함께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3위에 올랐네요. 진짜 영화나 드라마 OST로 만나보고 싶기도 합니다. 기록 창조 임영웅 아이돌 차트 154주 연속 1위.
지금은 156주까지 연속 1위입니다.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이고요. 참 대단합니다. 처음 평점 랭킹을 입성한 후 한 번도 1위를 놓친 적이 없고 득점 차도 어마어마합니다. 기록 히어로 임영웅, 팬앤스타 솔로 랭킹 65주 연속 1위. 가수 임영웅이 막힘없는 랭킹 질주를 이어가고 있죠. 6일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솔로 랭킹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 65주 연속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네요. 기존 트로트 랭킹 연속 1위와 합치면 147주 이상 독주하고 있는 셈입니다. 진 4주년 임영웅 영웅시대와 이뤄낸 1462일 신화. 가수 임영웅이 3월 14일 미스터 트롯 진 등극 4주년을 맞았네요. 지난 2020년 TV조선 미스터 트롯 진에 오른 임영웅은 지난 4년간 그 어떤 가수보다 눈부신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2020년 5월에는 처음으로 정규 앨범을 내놓았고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를 진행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2023년에는 미국 LA에서 첫 해외 콘서트를 열었고 또 앙코르 공연 실황을 담은 영화 I'm Hero The Final을 개봉, 극장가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습니다. 정말 믿기 힘든 기록들이기에 기사들 제목도 대단한데요. 트롯 오디션 출신이란 한계와 편견에 굴하지 않고 오직 실력으로 가수 본업으로만 대응했던 임영웅 가수의 의지를 칭찬합니다. 그는 광고며 여러 활동에서 보여주는 모습, 태도들은 팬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이 땅 모든 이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합니다. 또한 영웅시대라는 팬들의 성숙하고 멋진 행보들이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버팀목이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